개매짐. 아, 송정.
짜잔.
송정은
한번 인사해주세요.
좀 떨어져.
얼른 삼각대를 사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산 사세요? 아니요, 저 서울 사람이에요. 여름 휴가로 왔어요.
몇 시가 있어?
원래 진짜 어두울 때 쓰게. 왜냐면 이게 배터리가. 어머, 오빠! 깜짝. 와, 여기서 서울 사람을 만났습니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인맥이 무슨 월클이야.
아, 그러니까.
<laughs> 인맥은 월클이네.
예쁘지? 전국구야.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딱 갑자기 김유리!
아니야, 유리야야.
아, 유리야 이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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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막 공연 같은 것도 많이 한다.
그러게. 어머, 잘 부른다.
알라딘 노래한다. 조개구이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저희 먹방 하려고 지금 삼각대 사러 가고 있어요. 노래 들어보고 싶다. 저 본방 매일 밤 10시에 본방하고요. 1시까지 하니까 언제든 들어오셔서 신청곡 남겨주세요. 제 노래 불러드릴게요. 조개구이 이제 먹으러 갑니다. 삼각대 샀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저런 거 삼각대.
삼각대. 일단 그 청사포 수민이네 가주세요. 네?
딱 맞췄네. 아? 이렇게 방갈로 따로 저희끼리.
야외로 앉아.
아, 그래요?
수민이네 도착했어요.
와, 부산이 너무 재밌어. 나 부산 좋아. 아무래도 우리끼리 있는 게 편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바다가 보여. 그래서 좋거든. 근데 이게 조금 원래 밝을 때 오는 게 좋은데. 밝을 때 오면 훨씬 더 예쁜데. 조개 껍질에다 밥을 볶아 먹는데 거짓말 치지 마.
실례합니다.
물어볼까?
네. 여기 볶음밥도 있어요?
볶음밥은 없습니다.
이게 누구야?
거짓말했네.
뭐야.
아, 씨, 내 방송이네.
왜 거짓말해요? 없대요. 물어봤어요.
와, 진짜 속였어.
조금도 좀 주세요.
야경은 마린시티. 우리 이거 먹고 광안대교 갈 거예요.
와사비 많이 주세요.
수변공원 갈 거예요.
근데 수변공원이 12시 넘으면 불이 꺼진다는 얘기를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아.
수변공원 12시 되면 불 꺼져요?
안 꺼도 모르는.
네, 12시인지는 모르겠는데 불 꺼져요.
그죠? 꺼지죠?
밤 되면 예.
봐, 나 알고 있어.
아.
나 뭐 아무것도
수변공원 가면 헌팅 오지게 들어온대. 우리가 방송 키고 있는데 참 헌팅 오겠다.
안 와. 절대 안 오지.
남자가 서로 헌팅하려다 시비 붙는데 대박이다.
아, 진짜?
여자가 헌팅은 안 하나? 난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달려갈게. 사라지면 그냥 그건 줄 알아.
야, 역시 멋있다. 인선아.
근데 만약에 이 얘기 듣고 가는데 아무도 안 오면 굴욕 아니야?
그거 내가 간다고.
굴욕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가겠다고 나는.
<laughs>
맛있겠다.
보일까?
보이시나요?
전복, 키조개,
와, 진짜 맛있겠다. 대박.
키조개.
근데 나는 전복부터 먹어야지.
나도 전복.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새우 올려놓을까?
그래? 그래. 먹 to the 술방.
먹방.
맛있어.
먹방.
먹.
너무나 맛있어.
맛있다.
보일까?
와, 대박. 우리 셋이 잘 어울린다. 아니, 나 바본 게 속옷을 챙겨놓고 안 들고 왔어.
캐릭터가
그리고 나 또 뭐도 안 들고 왔었잖아. 뭐 안 들고 왔지?
모자랑
아, 모자, 속옷.
또 뭐 있었는데?
맞아, 하나 또 있었어. 진짜.
와.
서울에서 아무리 잘하는 데 가도 이 맛이 안 나.
야, 좀 먹지 마.
응. 야, 너 BJ 간장으로 해라.
6시, 2시, 1시 이건가? <laughs> 이거 몰라?
어.
이렇게 해서 이거 아니야? 6시, 2시, 1시 하면 페어리.
어.
술도 안 먹으면 애기구만.
지상이야.
어려워, 노래.
어, 내 노래가 너무 어려워.
일반인이 따라보기 힘든 노래.
와, 갓김치. 야, 갓김치 대박이네.
가시라고.
그거 아니야? 갓김치?
갓김치 아니야?
그냥 열무 같은데?
아, 그냥 열무다, 그냥 열무. 아니야.
언니, 이것도 잘라줘.
틀려.
간 모르지?
어, 질기다 달라. 아니야, 그냥 열무야.
응. 그냥 열무 이거.
그래야?
민선이 얼른 먹어.
어, 먹어.
그래, 인선아, 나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먹으면서 하고 있어.
나만 또 나쁜 사람 되겠다. 맨날 시청자들이 자꾸 주변 사람들만 시킨다고.
니 지금 일하는 중이잖아.
너가 방송에 내가 할게.
나 지금 제일 제일 좋은 거 먹고 있어. 엑기스. 여러분, 이거 알아요? 먹었어? <gasps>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전부 이걸 태운 거 아니겠지?
전복동?
똥 아니라니까, 내장이라니까.
서울이랑 다른
하면 안 되는 옷인데. 큰일이네.
이미 끝났어.
쟤 나오겠다, 그지?
아이, 좀 나온 것 같아.
새우는 다 익었나?
레벨도 아닌데? 어, 새우 언니 먹어.
아니, 옆으로 살짝 빼놓게.
응, 응.
좀 더 식으면 내가 까줄게. 나 새우 잘 까.
뺀다.
뜨거우면 까기 힘들어.
엄청 뜨거워가지고 여기 불이.